안녕하세요. 공구박사원의 진행자 김박사입니다. 제가 드디어 이 제품을 소개할 수 있게 되었네요. 바로 인터넷에서 완판 신화를 만들었던 한도 드릴링 머신입니다. 지금부터 담당자분 모시고 자세한 설명 들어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도 탑 드릴링 머신에 대해 소개시켜드릴 케이비원 절삭팀 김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욱씨, 드릴링 머신, 일반 분들에게는 생소한 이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 드릴링 머신은 어떻게 쓰이는 공구죠?
네, 드릴링 머신은 흔히 산업 현장에서는 보루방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주로 가공물에 원하는 직경과 깊이의 구멍을 뚫기 위해 사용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흔히 가공 범위와 크기에 따라서 십삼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까지 쓸 수 있는 드릴링 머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앞에 전시되어 있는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은 상대적으로 다른 드릴링 머신보다는 사이즈가 많이 작아 보이는데요.
네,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은 일반인들도 손쉽게 목재나 철판 등을 뚫을 수 있게 나오는 탁상형 드릴링 머신입니다.
손쉽게요. 드릴링 머신 겉모습은 조립도 어려울 것 같고 또 조금 약해 보이는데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축대를 베이스에 올린 후 볼트와 와샤를 체결합니다. 테이블을 주축대 결합 후 적당한 위치에서 잠금장치를 돌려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본체 헤드를 주축대에 결합합니다. 조합렌치를 이용해 주축대와 헤드 본체를 고정시킵니다. 이송 핸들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결합합니다. 안전커버를 조립합니다. 안전커버를 스핀들 부위에 결합합니다. 드릴척을 스핀들의 고무망치를 이용하여 고정시킵니다. 드릴척 핸들을 사용해 드릴척을 벌려 드릴을 체결 후 다시 조여줍니다. 이송량 표시장치를 결합합니다. 표시 부분을 영에 위치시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니까 조립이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저도 쉽게 조립할 수 있겠어요. 왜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이 온라인 마켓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지 알 것 같아요. 몇 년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정에서 디아이와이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죠. 그런 분들 포함해서 전문적인 작업을 빠르게 해내야 하는 기술자분들까지 쉽게 조립하고 작동할 수 있는 기계, 그게 바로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이네요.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중요한 스펙, 드릴링 머신이라고 하면 파워뿐만 아니라 안정성도 중요한 거 아닌가요?
네, 둘 다 중요합니다. 드릴링 머신은 딱딱한 목재나 철판 등도 쉽게 뚫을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요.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은 삼백오십 와트에 칠백사십부터 삼천백사십 알피엠까지 되는 강력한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 속도 조절도 오 단까지 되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은 시중에 구할 수 있는 다른 브랜드 드릴링 머신과 차별화돼 케이씨에스 인증과 씨이 인증을 받은 제품이므로 안정성도 보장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들을수록 매력 있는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이네요. 그럼 실제로 성능 테스트 저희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케이비엔 저석팀 임영태입니다. 제가 직접 한도 탑 드릴링 머신으로 목재와 철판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탁상형 드릴링 머신으로 가장 많이 가공하는 목재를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도 탑 드릴링 머신으로 철판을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홀이 깔끔하게 뚫려서 있는 공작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진욱 씨와 함께 한도 탑 드릴링 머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한도라는 프로페셔널한 브랜드에 왜 자신 있게 탑이 붙었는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조립하고 강력한 힘으로 뚫을 수 있는 한도 탑 드릴링 머신, 앞으로도 계속 일 등이 되겠어요. 한도 탑 드릴링 머신은 가까운 공구 판매점이나 온라인으로 검색하셔서 쉽게 접하실 수 있으니까요. 가정에서 취미로 사용하시거나 공장에서 드릴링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핫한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와, 팀장님, 이게 다 오늘 출고되는 물량인가요?
네, 다 오늘 출고되는 물량입니다.
와.